요릭 조우자라서 리롤 덱 하는 게 좋거든요. 코그모가 잘 나오니까 코그모 쪽 각 보는 것도 좋겠네요. 코그모 내장 충분히 할만하죠. 근데 아이템이 조금 아쉽다. 여기서 연운 안 나오면은 많이 아쉽긴 하거든요. 코그모 하는 게 맞겠지? 보정의 연꽃 하고. 코그모 좀 잘 나왔으니까 코그모 합시다. 코그모로 가봅시다. 아이템 각이 멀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잘 나왔으니까. 아, 진짜 코그모 잘 나온다. 이번에 코그모, 코그모 상점인가봐. 좋다. 코그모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코그모만 너무 잘 나오면은 레벨업 치는 게 맞고, 이러다가 보통 밸런스가 맞아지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골드 합시다. 골드에서 빠르게 이자 보는 게 더 좋겠죠. 와, 벌써 찍었어? 미쳤네. <laughs> 오히려 좋아. 코브코 많이 팔려서 상점 줄어들었죠. 아이템은 무조건 연운. 무조건 연운. 제발. 이게 두 개 있다. 두 개 있으면 됐다. 아, 두 개 있는데 왜 안 먹어? 두 개 있으면 항상 안 먹더라? 왜 하나 남냐고. <laughs> 근데 지금 제일 문제가 템이에요. 템이 좀 애매해서, 어우, 지금 블루도 만들어야 되고 방템도 만들어야 되고 막각도 만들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각이 너무 멀어. 다음 돌거북에서 연운이 안 나오면은 조금 고달플 것 같긴 해요. 이번에는 지는 게 좋으니까 최대한 약하게 내줍시다. 최대한 약하게 내고, 니코 이거들은 사지 말죠. 어차피 중요한 게 아니니까 돈을 모으고 나중에 이성만 해도 되니까 니코 같은 거는. 이자를 봅시다. 으악! 코그모 삼형제. <laughs> 안돼, 돈 헌납한다. 빨리 죽어 얘들아. 빨리 죽어라 얘들아. 아, 좋아요. 진짜 코그모만 잘 나오네. 다음에 리롤 돌려가지고 코그모 삼성 찍고 올라가죠. <laughs> 이거는 코그모만 삼성 찍히겠다. 그것도 곤란한데 앞라인은 최소한 이성은 찍히긴 해야 되거든요. 앞라인이 이성이 안 되면은 어차피 안 돼가지고. 어우, 쓸모없는 거. 어, 지금 좀 돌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안 나오고. 어, 블루 나왔다. 블루 나온 거 좋고요. 어, 연운 많아. 좋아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그렇지. 야, 마침 딱 잘 나왔네. 레벨업하고 올려주고. 블루에다가 수맹에다가 이충기각을 볼까? 수맹에다가 이충기각을 봅시다.
와, 삼성 찍었는데도 저? 쇼킹하다, 쇼킹해, 그죠? 연패라서 다행이다. 아, 그래서 복꽃 있으니까 요거 이충기에다가 요거 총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총검에 내셔? 정손? 정손은 좀 아쉬운데? 전투마법사 괜찮지 않을까요? 창대한 서사. 요거는 근데 돈 증강이고 체력 올려주는 거라 돈 증강이거든요? 좀 별론데? 돈은 이미 모았잖아, 그죠? 초가스랑 코그모도 필요 없고. 이건 전마 합시다. 레벨업하고 일라오이 넣어주고 요렇게 하자. 됐다. 이제 팔 렙 가서 옷이나 맞추고 하면 된다. 어, 무기 좋다. 아이템 부족해가지고 유물무기? 얍! 아, 뭐 타락한 흡혈에나 어? 코그모라도 할까? 아, 이거 뭐야, 이 꼬라지 뭔데 이거. 이게 삼성이 아니라서 방템도 진짜 맛없는데. 우상 해야겠죠? 우상밖에 없다. 팔목보호대도 아쉽고. 아이, 진짜 맛없어. 에이, 아, 진짜 맛있는 거 많은데. 아, 진짜 생선 대가리도 괜찮고 만화자네도 괜찮고. 어? 여기서 총검 아니면은 이충기 만듭시다. 근데 릴리아 해야겠는데? 릴리아 할까요? 릴리아하고 구원하자. 아, 릴리아하고 용발하자. 아, 릴리아는 못 참지. <laughs> 아, 근데 용발도 좀 아쉽긴 하거든요. 이것도 아낄까? 아끼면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아껴볼까? 아, 이 유물만 잘 나왔어도 좋았는데. 레벨업하고 릴리아 넣어서 신화 스택 쌓아주고 합시다. 용발은 일단 만들지 말자.
아이템이 되게 중요해요. 늑대 때 아이템 제대로 안 만들어진다? 그냥 개 멸망이야. 그냥 멸망이야. 지금 앞라인도 삼성이 안 돼가지고 좀 부실하거든요. 그리고 이러면은 초가스랑 말파가 삼성이 아니니까 나중에 이거를 탐켄치랑 딴 걸로 바꾸는 것도 생각해 볼만해요. 우상이랑 탐켄치가 어울리니까 탐켄치를 쓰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해봅시다. 탐켄치를 쓰면은 초가스 빼고 말파이트 빼고 난동꾼 하나, 뭐 사일 같은 거, 사일이나 갈리오 같은 걸 하나 넣게 되겠죠. 사일이나 갈리오. 이러면 스태틱에다가 용발하고 총검 내셔 하면 되겠다. 총검 내셔. 다음에 레벨업하고 돌려봅시다. 커브코 기수도 안 나는데? 오! 이걸 해줘? 나이스. 원템 코그모가 이걸? 초가스가 스택을 잘 쌓아서 잘 됐나 보네. 최친, 지원상자, 순교자. 일단 최친 아니고 지원상자. 지원상자도 좀 아쉬운데, 그죠? 살술. 살술은 점마 있으니까 어느 정도 됐고, 순교자 할까? 순교자 점마 있으니까 됐나? 변대장이 그렇게 그렇게 그건 아닌데, 유물이 유물을 주래가 없어가지고 그냥 순교자 합시다. 이건 레벨업하고 돌려서 흐웨이! 아, 흐웨이 못 넣었어! 아니, 왜 이렇게 손이 느려! <laughs> 왜 이렇게 손이 느리세요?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우, 손 준내 느리네 그냥.
아오, 가렌은 진짜 태산이다. 에이피 덱으로 가렌 상대하는 거 너무 힘들긴 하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스택 하나 날린 거 아쉽네. 계속 돌려가지고 탐켄치랑 뭐 이런 거 찾읍시다.
정령들 누가 말은 거라.
이성이 되는 게 없네. 이런 리롤인데도 이성이 되는 게 없냐, 어떡해? 이게 말이 됨? 이상한데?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이성이 되는 게 없다야. 네, 흐웨이 넣으려면은 뭐 빼야 되지? 흐웨이 넣으려면은 뺄 게 애매하네. 아니면 그냥 칠신화를 할까? 내셔 아니면은 총검으로 합시다. 음, 칠신화로 한다? 이거 두 개 빼고 그것도 괜찮겠다. 무난하게 칠신화. 벨트 지팡이는 없고. 그러면 지팡이 이거 합시다. 총검에다가 레드? 레드도 코그모한테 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뜬다.
요렇게? 이렇게 할까? 얘는 필요 없고 그냥 계속 돌리자. 네, 총검 합시다. 총검하고 초가스 하나 나오면은 아이템 옮겨줄까? 레드 해야 될 것 같은데? 레드 후에 할까요? 어, 좋은데 이제 이거 두, 두 개 중에 하나만 이성 찍고 나머지는 복사한 다음에 그랩 가서 일라오이 넣으면은 끝날 것 같거든요? 이거 이성 될 때까지 리롤 해도 되고 아니면 지금 그만해도 되려나? 아, 근데 이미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리롤하고 확실하게 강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러면 흐웨이 복사해야지.
공허하지.
그렇지.
<laughs> 초가스가 해주나? 피하고 평타 평타 궁 쓰고 초가스가 이걸 피하고 평타 피하고. 아! <laughs> 개아까비. 야, 초가스 괜찮은데 근데 초가스가 이 정도면 탐켄치는 얼마나 셀까? 왜 하나 안 나오는데 초가스야 하나만 나와봐. 자, 코그모템 나와 다오.
그리진다.
아, 애매한데? 진짜 애매하네. 거학. 거학의 수는 아, 아쉬운데? 근데 거학이 당장에 괜찮아서 거학으로 가자. 거학의 수은을 누구 주지? 흐웨이 줄까? 흐웨이 하자. 어쩔 수 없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거 아까 안 놓쳤으면 이번에 되는 건데 개 아깝네. 거학 뭔가 아쉽다. 근데 거학이 뭔가 아쉬워. 아! 가렌 꺼지셈! 꺼지셈, 가렌 꺼지셈. 니 싫음 꺼지셈. 꺼지셈. 에이피의 악몽 가렌. 큰일 났다. <laughs> 하지만 우리 초가스를 잡을 수 있을까? 우리 초가스? 대가리 딱! <laughs> 대가리 딱! 찌앗! 휴! 이러면 오 다시 오에 레벨업 할 수 있겠네요. 레벨업 하고 일라오이 넣읍시다. 오! 요러면은 경험치? 이렇게 해도 다음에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할까? 바꿀까? 그래? 자, 들어가자. 이제 탐켄치한테 들어갔고.
이거는 방템하죠. 딜템이 없으니까. 수명에서 노틸러스 줍시다. 레벨업하고 올립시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이게 제일 좋긴 한데, 그죠? 이제 할 게 있나? 이제 할 거는 그나마 탐켄치 삼성? 탐켄치 삼성 찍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이거 탐켄치 쪽을 노려보자고. 이번에 돈 모았다가 다음에 해봅시다. 다행이다. 이성작 잘 해놔서. 아이고 뭐야 이거. 와, 템 개쓰레기인 거 봐. 그냥 방파제 할까? 방파제밖에 없네.
공허하지.
아, 이거 일단 그 탐켄치 복사합시다. 니코도 뭔가 잘 나오네. 아니 근데 이거 탐켄치 우상이 히트인데? 아까는 욕했는데, 아니 이거 탐켄치 히트잖아.
그림처럼 미를 가릴 뿐이니까.
릴리아 삼성각은 안되고요. 세 턴 버틸 수 있나?
와, 되게 좋은데? 이게 총검에 총검까지 있고 전마에 순교자라 체력이 잘 안 달아. 미쳤다. 아, 탐켄치 하나만 안 주나? 네, 더미 만난 거 좋고. 이거 이기면은 탐켄치 하나 복사할 수 있죠. 와우, 미쳤다. 아니 이게 코그모랑 흐웨이랑 둘이 쌍으로 이게 해주니까 괜찮네. 한쪽이 죽어도 괜찮네. 아이템은 방템 할까? 이충기도 괜찮거든요. 아니면 데캡 할까? 데캡해서 릴리아도 잘하니까 데캡 릴리아로 합시다. 다 내놔. 니코 한 장이랑 주세요. 제발요. 그렇지. 이러면 다음에 무조건 나오고. 하, 일라오이 아직 일성이었구나. 오케이. 야, 탐켄치 삼성도 안 됐는데 그냥 죽이는데요, 다? 아니, 삼성도 안 찍었는데 이겼다고? 이게 뭐야? 이게 코그모 리롤의 금지된 우상 탐켄치? 좋았습니다. 치지.